오늘 소개해드릴 집 인천 구월동에 위치한 신축 3룸 세대예요. 마지막 잔여 한 세대에 4천만원 할인 분양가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곳 같은 경우에는 이제 3개의 방과 2개의 욕실, 거기다가 대형 야외 테라스를 품었습니다. 아무래도 마지막 한 세대 이제 잔여 세대이다 보니까요, 이제 현장 쪽에서도 이제 파격 지원 들어가는데요. 일단 주변 인프라도 굉장히 좋은 게 초중 가까운 학세권 위치에다가요, 주변에 대형 마트, 병원, 공원이 인접해 있는 풍부한 생활권에 있습니다. 자, 테라스를 품은 신축 3룸 세대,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집산나 시작하겠습니다. 자, 현관 전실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바닥은 고급스러운 포인트 타일 들어가 있는데요. 자, 왼쪽에는 이렇게 3개의 키 큰 신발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중간에는 이렇게 거울로 포인트 시공 들어가 있기 때문에요. 외출하실 때 옷 매무새 한번 체크해 보면 되고요. 바닥은 띄움 시공 처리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출입구 바로 옆에 이렇게 보시면요, 이건 신발장이 아니고 팬트리 공간인데요. 문을 열고 살펴보면요, 이렇게 넓은 팬트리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요, 짐 보관하기 굉장히 용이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잘 안 쓰인 짐들 이쪽에다 이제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괄 소등 스위치 왼쪽에 잘 들어가 있습니다. 3개의 슬라이딩 중문인데요. 굉장히 상태가 좋고요. 고급스럽게 잘 나와 있는 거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 보여드린 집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바닥에 우드톤으로 되어 있는 강화마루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나와 있어요. 자, 이쪽은 이제 주방 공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이 이렇게 거실 공간인데요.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 공간 한번 살펴보면요. 정면에 일단 창이 크고 넓은데요. 앞으로 막힘이 없어요. 거기다가 오늘 보여드린 정남향 세대여 가지고요. 밝은 채광이 잘 들어오는 환한 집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왼쪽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이쪽 이제 아트 월 자리인데요. 이제 고급스러운 폴리싱 타일로 이제 시공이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콘센트가 중간 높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다가는 이제 벽걸이형 TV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길이감이 훌륭하기 때문에요. 대형 사이즈의 이제 TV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하고요. 아니시면 정말 큰 TV를 설치를 원하신다 하시는 분은요, 제 반대쪽에 있는 이곳에다가 TV를 설치하게 되면 돼요. 이쪽 이제 소파 자리이면서도 이제 TV 자리로 사용이 가능한데요. 제가 서 있는 이제 타일이 있는 위치에다가요, 한 4인용 대형 소파 놓으시고요. 이쪽에다는 100인치 TV까지 충분히 가능하니까요. 고객님의 이제 선호도에 따라서요, 가구 배치 자유도가 있습니다.
일단 여기에 살펴보게 되면요, 상부에는 이렇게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자, 보신 바와 같이 이렇게 바깥에 막힘이 없는 조망권을 가지고 있는 오늘의 집이에요. 자, 그리고 주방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으로 되어 있어서 거실과 주방을 온전히 사용 가능한 이점이 있고요. 자, 안에 보시게 되면요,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통풍창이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리하셨을 때 통풍 걱정이 정말 문제가 없고요. 그 다음에 안전한 인덕션이 시공이 되어 있어요. 사각 싱크볼 사이즈가 굉장히 넓고 크게 잘 나와 있는데요. 상부장과 하부장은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수납 공간이 넉넉하고요. 자, 왼쪽 뒤에는요, 냉장고 자리인데요. 비스포크 냉장고는 3대까지 가능하고요. 양날개형 2대도 충분히 문제없는 사이즈입니다. 자, 이쪽엔 전자레인지와 밥솥 자리가 잘 들어가 있는데요. 지금은 일단 식탁을 이렇게 놓으셨지만요, 이쪽에다 4인용 식탁 놓기에도 충분한 사이즈가 나와요. 자, 이렇게 거실과 주방 공간 살펴봤는데요. 그러면은 외부 테라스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 공간이 이제 테라스로 나가는 공간인데요. 자, 문을 열고 나가보게 되면요, 자, 이렇게 넓은 크기의 테라스 공간이 나와요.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와 있는데요. 이쪽 공간을 이제 온전히 다 사용 가능하고요. 이쪽에서는 이제 가족 간의 바베큐 파티도 가능하면서도요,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 이쪽에서 물놀이 공간으로 충분합니다. 아니시면은 애완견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다 풀어놓고 키우셔도 되는데요. 오직 우리 가족만이 쓸 수 있는 공간이에요. 보시다시피 양쪽으로 이렇게 벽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옆집에 이제 눈치를 볼 필요가 전혀 없고요. 이렇게 막힘이 없는 것도 이 집의 큰 장점 중에 하나예요. 자, 다른 각도에서 한번 이렇게 살펴보게 되면요, 자, 이렇게 굉장히 크고 넓은 테라스를 품은 신축 3룸 세대입니다. 자, 내부로 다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내부로 들어갔고요. 이번엔 이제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안방 사이즈가 굉장히 훌륭하게 잘 나와 있는데요. 12자 정도 되는 사이즈로요. 두 개의 포인트 벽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창문 크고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일단 안방 크기가 굉장히 훌륭하기 때문에요, 가구 배치도의 자유도가 좋고요. 일단은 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안쪽에다가 붙박이장 설치도 가능해요. 그리고 침대 같은 경우는 창문 밑에다가 이제 놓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반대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컴퓨터 책상 놓지만요, 이쪽에다가 TV 설치도 가능합니다. 거실장을 놓고 TV 올리셔도 되시고요. 그리고 안방 욕실도 크고 넓게 잘 나와 있어요. 다른 집의 웬만한 3룸 메인 욕실 크기인데요. 안쪽에서부터는 이제 비앙코 스타일의 환한 타일이 굉장히 눈에 들어오는데요. 일단은 해바라기 수전이 잘 들어있고 양쪽 폭이 넓기 때문에 샤워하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유리로 되어 있는 코너 선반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세면대랑 양변기도 잘 들어가 있어요. 샤워가 가능한 안방 욕실이기 때문에요, 굉장히 크고 편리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보여드린 집은요, 방 3개가 전부 떨어져 있는 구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족 간의 사생활도 보장받을 수가 있고요. 특히나 성인 자녀가 있으신 분께도 오늘 보여드린 집 꼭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여기가 베란다가 있는 두 번째 방인데요. 열자가 넘는 사이즈로요. 여기도 방이 전부 다 크고 넓게 잘 나왔고요. 안쪽에 이제 베란다 공간이 있는데요. 베란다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문을 열고 이제 들어가게 되면요. 자, 넓은 베란다 공간이 나오는데요. 자, 왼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수전이 있기 때문에 세탁기 이쪽에 놓고 사용하시면 편리하고요. 자, 오른쪽에는 이렇게 보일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왼쪽이나 오른쪽에다 세탁기 놓고 사용하시면요, 반대쪽 공간 활용하셔가지고요, 수납장 같은 거 만드셔가지고 짐 보관하기 굉장히 용이하고요. 다른 각도에서 두 번째 방 보게 되면요, 자녀방 쓰기에도 굉장히 큰 사이즈 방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가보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 방은 이제 두 번째 방보다 더 큰데요. 자, 이렇게 넓은 이제 방이 나와요. 약 11자가 조금 안 되는 사이즈로요. 일단 성인 자녀 있을 게 정말 좋은 게요, 창문이 크고 넓게 잘 나와 있고 고급 실크 벽지로 마감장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다가 침대 놓고 반대쪽 공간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 책상이라든지 화장대 놓기에도 편리한데요. 이쪽 같은 경우에도 어느 정도 길이감이 있기 때문에 작은 거실장 놓고 TV 올리기에도 편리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메인 욕실 들어가게 되면요. 자, 안에서부터 살펴보면은 이렇게 넓은 공간에서 이제 샤워가 가능하고요. 해바라기 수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유리로 된 코너 선반이기 때문에 녹이 슬 일이 전혀 걱정이 없는 데다가요, 양쪽 폭이 넓어서요, 동선 자유도가 굉장히 넓고요. 세면대랑 양변기 들어가 있는데요. 자, 이쪽에 보면 스프레이건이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화장실 청소할 때 편리하고요. 거울로 된 수납장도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와 있어요. 자, 이렇게 마지막 한 세대 남아있는 오늘의 집 보여드렸는데요. 일단은 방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와 있는 데다가요, 넓은 팬트리 공간과 그리고 야외 테라스 품은 신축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 잔여 한 세대 4천만원 할인 분양돼서 만나보실 수 있는 오늘의 집인데요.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 고객님의 눈높이에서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